나의 적성 호흡은 뭘까? 한번 알아보자. 귀칼 팬북을 보면 재미로 알아보는 호흡 적성 테스트가 있는데 뭔가 성격 테스트 마냥 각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하냐에 따라 적성 호흡이 정해지는 방식이다. 자, 그럼 이 테스트를 통해 나의 적성 호흡이 뭔지 한번 알아보자. 가장 처음 질문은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? 인데 난 사명감보단 충동 쪽이고, 그 다음 새로운 친구를 사귀었다. 그 사람은 어떤 인물인가? 난 총명한 것보다 온화한 사람이 더 좋기에 온화. 그 다음 짧은 여가 시간이 생겼다. 당신은 어떻게 보낼 것인가? 둘 중 나는 식사를 선택할 것 같다. 그 다음 신뢰하던 부하가 모반을 일으켰다. 당신은 그를 어떻게 평가하는가? 그나마 선택하라면 이쪽 기계는 인정하나 처벌한다가 더 맞는 것 같다. 자, 이렇게 해서 나온 나의 적성호흡 결과는 설명에는 불타는 정열을 품고 목표를 향해 매진하며 사소한 일에 개의치 않은 성격이라면 이것이 어울린다 라고 적혀있다. 나의 성격과는 좀 다르긴 한데 뭐 어쨌든 간단한 테스트로 적성호흡을 알아보는 게 재밌네요. 요 이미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 여러분도 한번 테스트해보세요.